아까 전에 일시정지 누르려다 실수로 녹화 끊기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렇게 놓고 나서 뚜껑을 제대로 닫고 이제 이것만 누르면 이게 돌아가질 겁니다. 네, 이런 거는 아이스티 가루입니다. 이런 거는 가루랑 섞여졌는데 밑에 아직도 가루가 남아있습니다. 이 버튼 누르면은 이게 돌아가거든요. 해보겠습니다. 와우, 이렇게 됐네요. 네, 밑에 가루가 아직도 보이네요. <clears throat> 거의 톤에 똑같네요. 찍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어디 보자. 아직도 가루가 조금 있네요. 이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거 봉인 해제법은 나머지 4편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